오늘 단원 평가 보기로 했지? 다들 책 집어넣고 시험 볼 준비해. 시험지 받으면 앞뒤로 인쇄 잘 됐는지 확인 먼저 하자. 그리고 답안지에 답 적을 때는 확실하게 체크해야 돼. 애매하게 쓰거나 알아보기 힘든 글씨들은 다 틀린 답으로 간주할 거야.
선생님, 제 시험지 마지막 문제가 안 보여요.
그래? 잠깐만 기다려. 새 거 줄게. 자, 이제 뒷사람 일어나서 시험지 걷어와. 시험지랑 답안지 둘 다 제출하는 거 잊지 말고. 답안지 찢어지거나 훼손되지 않게 잘 걷어와.
네.
오늘 단원 평가 보기로 했지? 다들 크롬북 열고 클래스룸에서 링크 접속하면 시험 열릴 거야.
크롬북에서는 수십 장의 시험지 없이도 학생들의 시험을 진행하고 관리 감독할 수 있습니다. 시험 링크를 설정하고 학생들에게 공유만 하면 끝!
정각에 퀴즈 시작 누르고 시작하면 된다.
시험 문제 없지? 모르는 것은 인터넷에서 검색해야지. 왜 퀴즈창 밖으로 나가지지 않지?
크롬북의 잠금 모드 기능을 사용하면 시험 화면 외 다른 화면들을 모두 차단해 학생들의 부정행위를 막을 수 있습니다. 크롬북으로 더 쉽고 간편해진 시험 관리, 직접 경험해보세요.